안녕하세요. 누구예요?
어허! 아, 아, 찾았다.
누구야?
Hello, how are you? What's your name? Uh, my name is 어, 야.
My name is 송예.
My name is 송예.
아,
자, 저 my name is Richard.
음.
에. 자, 이제 오늘은 술래잡기 할 거예요. 자, 가서 숨으세요. 제가 술래할게요.
어,
너 신속 먹으면 안 돼. 알았지?
어. 근데 신속, 그건 왜 있어?
어, 술래가 빨리 잡을 수 있게. 그럼 일 대 일이어서 너 못 잡아, 술래가. 이 사- 술래 이 선생님 칠판 여기 숨어 있어야 돼.
어?
시작하기 전에 시, 삼십 초 시, 아, 이십 초 시작. 이십, 십구, 팔, 십칠, 니 시프트 하면 안 보여.
아, 이십 초. 닉네임 보이지 않아요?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그냥 잡는 거야. 어차피 술래 못, 술래밖에 못 이겨. 제한 시간 그런 거 없어. 분명 얘는 집에 숨었을 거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너 술래, 너 술래.
오케이.
흐르르.
아, 신속 포션 어떡해?
어, 내가 줄게. 일로 와. 나 넣어놨어. 아, 너무 못 썼는데.
아니, 니가 죽어.
내가 나 여기서 눕고, 내 거. 자.
어, 응, 죽어.
너 거 여신, 여상자 있어.
어, 죽어.
일 분 삼십 초짜리 먹어. 어차피 빨리 끝날 거니까. 자, 이십 초 세. 어, 야, 나 여기 있을게.
일 분 삼십 초짜리?
나 여기 있을게.
어, 유리병 주웠다.
봐봐. 봐봐, 나 여기 있을게. <laughs> 여기 태어났는데 여기 있을게.
어? 아, 그래, 그거 어딘데?
여기 옥상.
잠깐만.
너 못 올라와. 여기 절대 못 올라와. 야, 아저씨야, 너 이십 초 세.
아, 맞다.
나빴네. 나빴어.
칠판 보고 맞지?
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어, 뭔가 여기, 아, 아, 보지 마세요. 뭔가 여기 있어. 나 너 거 봐야겠어. 오케이.
아, 신속 끝나겠다.
와. 와, 너 보인다. 니 닉네임, 니 닉네임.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니 닉네임 보인다. 와, 달리고 있네. 아직도 달리고 있냐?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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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니.
달려.
너 여기 가만히 있어도 되겠는데?
어디 있어?
고대한 가만히 있어야겠다.
죽으려나? 안 죽을 거야!
나 십 부터 한번 볼게.
어딘데?
찾았다.
끝까지.
야, 잠깐만, 나 이거 너무 느려.
너 올라가야겠다, 그럼. 야, 그럼 나도 올라가야 돼.
야, 나 신속 끝날려 그래. 미안한데. 너 술래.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빨리 가져가!
여기, 이거.
야, 그러고 보니까 여기 숨으면 더 이상 못해, 그걸.
아, 뭐?
<laughs> 여기 숨으면 더 이상 못, 못 나가.
이 맵 안 된다니까, 이 술래잡기?
이, 이거 드래곤 내가 만든 거잖아. 아, 역시 나 너무 건축을 잘해. 건축학과 가야 돼, 커서.
이, 아.
빨리 나와. 너기나 해.
뭐야, 여기 어떻게 나가?
야, 거기 위로 올라가냐? 나 그냥 삼십 초 그냥 가서 빨리 사서 이십 초 셀게. 수고해. 그거 너 잘못이야. 그 내려가는 게 더 빠르다. 오케이, 삼, 삼 분짜리 마셔. 자, 간다.
응.
시작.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조용히 해. 간다.
빠이빠이.
이, 일, 빠이.
아, 진짜야, 이번에.
너 분명 아직도 물속에 있겠지? 넌 나한테 딱 걸렸어. 넌 아직도 그 물속에 잠겨있을 거라고. 그럼 내가 너 잡으면 된다고. 그럼 나는 개이득이라고. 넌 내가 떼찌떼찌 해줄 거야. 이 시공의 뽕뽕은 최고야. 다 데려와야 돼, 이거. 아, 너 잡혔어.
왜?
잡혔어.
네.
너 잡혔다니까?
아니야. 너 맞지도 않았어.
뭐야, 너 왜 안 죽어?
나 안 맞았어.
뭐하냐? 야, 너, 어? 야, 누가 나 때렸어. 야, 너 맞았다.
맞았다. 야, 나 맞은 게 아니고 물 그 거품.
야, 뭐 어디로 나가? 야, 여기로 나와, 여기 나와. 야, 너 가서 빨리 이십 초 세. 아, 나, 나도 죽어야 되네.
나갈 수가 없겠어, 이거.
여기 밑으로 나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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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밑으로. 멍청이.
워터파크를 왜 이렇게 어둡게 만들어놨어?
아, 몰라. 워터파크니까 워 <laughs>
새하얗게 만들어놔야지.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야, 집안에 숨으란 말이야, 집안에. 야, 워터슬라이드 내가 만든 거야. 왜 너가 계속 숨어?
아니요. 나도 죽어야지.
너 왜 죽어?
유리병.
<laughs> 날아오르라 유리병.
아, 아, 나는 내 침실에서 태어나네. 나는 위층에.
그럼 내가 옥상 가면 끝 아니야. 끝, 끝이잖아. 내가 옥상 가면 너 나 못 잡잖아.
아니야. 내 방에서 오 층, 아니, 옥상 올라갈 수 있어. 미안한데.
아, 그러면 그럼 그래.
아, 팔 분짜리 이길 거구나.
와, 이거 절대 못 찾는다, 너 한 표. 시작!
뭐, 딱 봐도 또 저 드래곤 저기에 있겠지. 너 위에 있는 거 미안한데, 네 닉네임 보이는 게 아니고, 네 그 셰파랑 그 빨간, 그 모자에 달려있는 빨간.
아. 아, 빨간색?
어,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오기나 해.
어디 있어?
어? Hello. 안 돼! <laughs> 내가 할게, 나 할게, 나 할게.
오케이.
너 빨리 와서 죽어.
아, 맞다. 나 신속 포션에 있어서 죽어야 되지.
응.
Hello. 저리 안 가.
아, 이제 팔, 나 이제 팔 분짜리다. 너 죽었다.
아이씨.
팔 분 동안 너 못 찾을 수가 없어. 우리 일 분에 한 번씩 찾아. 일 분도 안 돼서. 자, 이십, 십구, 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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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아, 몰라. 십, 구, 아, 팔, 아, 칠, 아, 육, 아, 오, 아, 사, 아, 삼, 아, 이, 아, 일, 아, 땡, 시작. 날아오르는 수작이여, 환상의 날개. 또 집안에 있겠지. 꼭꼭 숨어라, 네 얼굴 보일라. 꼭꼭 숨어라, 송이야 너 못생겼어. 꼭꼭. 어머, 송이, 송이야 너 다 보인다. 어, 뭐야, 송이 아까 여기 있었는데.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이, 어, 어, 어디지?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어, 뭐야, 여긴 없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머리카락 보일라. 어, 여기 없잖아. 꼭꼭 숨... 힌트 주세요, 힌트.
왜 힌트를 줘?
힌트 달라면 주는 거야. 세 번 물어볼 수 있어. 힌트 한 번 사용.
어, 문 있어.
힌트 두 개 사용.
두 개 사요?
어, 하나, 하나 더 사용.
하나 더.
응.
어, 잠깐만. 빨간색이 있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뭐야, 빨간색이 있으면 내 집 아니야. <laughs> 꼭꼭 숨어. 아까 나 여기 들어봤는데?
아니, 시간 제한이 없으면 안 되는데.
어, 그러니까 그냥 재미로 하는 거야. 하고 또 마지막 힌트.
마지막 힌트.
어.
나는 초록색 곰이야.
아, 에바야, 그거 진짜.
<laughs> 어, 초록색 달려있어, 집에.
초록색 빨간색이면 딱 너네. 딱 저게, 저기네. 오케이, 감 잡았어. 여기 들어갈 수 있긴 있나? 들어갈 수 있나? <laughs> 아, 아니, 저기네. 너 딱 걸렸어. <laughs> 느리.
아, 걸렸다.
<laughs> 어디지, 근데?
<laughs>
대체 어디야?
이걸 못 잡아? 야, 이건 그냥 나 이긴 거로 쳐, 솔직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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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잡을 거야.
아, 나 그냥 잘 필게. 야, 이리 와봐.
아, 나 찾을 거야.
아니, 아니.
아니야, 찾을 거야.
아, 여기 있어.
뭐야?
아니, 와봐, 와봐. 따라와봐.
어딨어?
아니, 와봐. <laughs> 아니, 내가 처음에는 옷상에 숨었거든?
어디? 뭐?
그래서 네가 <laughs> 옷상에 가서 내가 그냥 딱 하고 떨어졌어.
뭐?
곰 옆에 숨다가. 근데 네가 여기 들어갔다 나왔다 두 번이나 했잖아.
뭐?
여기 와봐. 나 그냥 여기 숨어 있었는데 너 여기 보질 않아.
이렇게 이렇게 가서 너 안 보여.
<laughs> 나 여기만 있어서. 그래서 너 계단 올라갈 때 뭐 여기.
그냥 일단 너 쓸래. 그래, 일단 너 쓸래. 그냥 일단 너 쓸래.
아, <laughs>
일단 너 쓸래. 너 쓸래야.
야, 저기 개꿀자리.
으아!
야, 저기 진짜 솔직히 그냥 들키는 그런 데 같은데. 아, 그냥 에이, 또 졌네. 뭐 이번 판은 위청이가 이기겠지 그랬는데.
안물? 빨리 숨으세요.
고고 스물아 머리카락 보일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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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laughs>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
에헤. 안돼, 안돼. 어, 삐삐. 자, 처음부터 다시 세세요. 처음부터 다시 세세요. 처음부터 다시 세세요. 옐로우 카드 처음부터 다시 세세요. 여긴 진짜 못 찾겠다. 안돼, 너무 빨라, 너무 삐삐. 나 내가 셀게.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팔, 십구, 이십. 찾아라, 떼꿍.
어디 있길래 또 잘하는 척이지.
여기 정말 안 보이겠다, 진짜.
어디 있길래 또 잘하는 척하지.
진짜 위장색 폐기.
위장색 빼기?
아니?
위장색이면 당연히 드래곤이지.
드래곤 아닌데, 드래곤 아닌데, 드래곤 아닌데, 드래곤 아닌데, 드래곤 아닌데.
맞는데.
멍청한 거.
진짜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못 믿겠어. 아, 있나?
안 돼! 으른. <laughs> 신속이잖아.
따란 따라란
안 돼!
짜라란.
그 거부! 어, 어, 안 받았어.
아!
아, 저저, 아, 내가 왜 유장세팩이라 했지?
이겼다!
아니야, 나 한 번.
뭐, 너 포션 다 썼잖아!
포션 다 썼어?
어.
야, 크리에이티브에 야, 포션 더 꺼내. <laughs> 야, 포션 더 꺼내. 야, 이거 재밌다.
야, 왜 방, 아, 더 꺼내?
야, 포션 더 꺼내. 아, 맞다. 우리 방송 끄니까 <laughs> 방송 키고 있었지. 야, 더 꺼내, 더 꺼내.
어. 아, 더 꺼내?
더 꺼내, 더 꺼내.
아, 그러면 이거 이 편 다시 하자. 일 편 끝났어.
아, 일 편 끝! 더 빨리, 빨리, 빨리.
어, 시간, 어.
다시, 다시, 다시 꺼내, 다시 꺼내.
어, 다시, 다시. 어, 빠이빠이.